그래도 모르겠다. 그러면 그냥 연락 주십시오. 개인회생 유리하게 접수하는 방법 지금부터 좀 알려드릴게요. 관할법원을 유리하게 선택해야 되는 이유가 개인회생 사건 진행 흐름이 바뀔 수도 있습니다. 보통은 거주지역과 근무지역이 같은 경우가 많습니다. 저를 예로 한번 들어볼게요. 저 서울에 살고 있습니다. 근무도 여기 서울 역삼에 위치한 루다 사무실에서 하고 있잖아요. 이렇게 거주지역이랑 근무지역이 같은 경우에는 그냥 그 지역의 관할법원에 접수를 하면 됩니다. 그런데 간혹 거주지랑 근무지가 다른 분들이 좀 계십니다. 과장님, 근무지역이 어디셨죠?
저 광명이요.
근무지는 여기 서울에서 근무하고 계시면은 관할법원이 두 개로 나뉩니다. 서울의 관할법원은 서울회생법원, 광명의 관할법원은 수원회생법원. 이렇게 두 법원 중에 좀 더 유리한 법원 확인하고 결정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조금 더 어렵게 한번 내볼게요. 거주지가 경기 고양시, 근무지가 서울 홍대라고 쳐요. 고양시 관할법원 같은 경우 의정부 지방법원이고 서울은 서울회생법원이잖아요. 어디가 유리하겠어요? 무조건 회생법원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거주지역, 근무지역이 다른 분들은 조금이라도 유리한 법원 찾아서 접수하시면 되고, 그래도 모르겠다. 그러면 그냥 연락 주십시오. 어디로 연락 주실까요? 루다 합동 법무사 사무실로 전화 주시면 됩니다.